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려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그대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러시아의 문호 도푸스, 도, 도스토옙스키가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는 희망이 없이는 살 수 없다. 희망이 없다 한다는 것은 삶을 중단하는 것과 똑같다. 이런 말을 했어요. 이처럼 우리 인간은 희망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희망이 오늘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원동력이 된다는 거예요. 이 차 세계대전 때 무려 이만 명의 미군이 일본의 포로로 잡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날 때 보니까 그 중에 팔천 명이나 사망을 했어요. 종전 후에 미 국방성에서 조사단을 파견하고 살펴보니까 죽은 사람들 대부분은 놀랍게도 굶주려서 심한 학대를 받아서 질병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절망 때문에 많은 사람이 죽었더라라는 것이었어요.
집으로 돌아갈 희망도 없고 앞으로 살아갈, 살아서 돌아갈 희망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삶이 무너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독일 나치 치하의 유대인들은 육백만 명이 학살당하는 끝없는 절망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런 끔찍한 절망 속에서도 그 악명 높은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날 때까지 살아남은 사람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그들이 수감 생활하던 지하 감옥에서 이것이 발견되었어요. 그 감옥 콘크리트 벽에 손톱으로 긁으면서 새긴 글자가 있습니다. 우리는 저 하늘의 태양은 볼 수 없지만 분명히 태양이 빛나고 있음을 나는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나는 믿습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들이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던 힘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희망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심리학자들이 쥐를 가지고 이런 시험을 해왔습니다. 쥐를 항아리 안에 넣은 다음 빛이 전혀 들어오지 않게 모든 것을 밀폐해 버렸습니다. 그 안에서 쥐들은 세 시간도 못 뛰어서 다 죽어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밖으로 나갈 수 없는 희망이 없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똑같은 항아리 안에 쥐를 넣고 뚜껑을 닫을 때 빛이 조금 들어갈 수 있도록 했더니 무려 삼십육 시간이나 그들이 살아있더라는 거예요. 똑같은 조건인데 희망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생사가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덴마크의 철학자요 신학자인 키르케고르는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라고 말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실망을 얼마나 가지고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에 많은 차이가 나는 거예요. 똑같은 조건이라도 희망을 가지고 살면 그 삶은 힘이 넘치고 역동적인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러나 희망을 포기하면 그 삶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나와요. 하나는 희망을 잃어버리는 사람이요, 하나는 희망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희망을 잃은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이 글로바이고 다른 한 사람은 이름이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단지 그들이 예수님을 사랑했고 예수님에게 소망을 두고 따르던 사람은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 더 이상 의지할 데가 없어서 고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고 하는 마을로 내려가니, 이렇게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엠마오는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약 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의 마을입니다. 이 두 사람이 엠마오를 향하여 쓸쓸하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두 사람이 슬픔의 빛을 띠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사람의 마음속에는 슬픔으로 꽉 차 있습니다. 아마 그들의 마음이 슬펐던 이유는 두 가지일 거예요. 하나는 자기들이 그토록 사랑하고 따랐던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다고 하는 그 슬픔이었습니다. 그토록 인자하셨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너무나도 좋으신 분인데 그분이 십자가에서 끔찍하게 돌아갔다는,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바로 그 충격, 그 안타까움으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이 며칠이 지난 지금도 슬픔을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또 하나는 자신들의 앞날을 생각해 보았어요. 그렇게 의지하고 따랐던 예수님이 자신들의 곁을 떠나셨으니 이제는 누구를 믿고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갈 것인가? 고향에 돌아가서 뭘 하면서 살 것인가? 고향 사람들이 자신들을 보고 뭐라고 할 것인가? 앞날을 생각해 보니까 너무나 답답하고 너무나 불안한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더 슬퍼졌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 제자를 보면 완전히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미국의 사회심리학자인 에린 포롬은 우리 인간을 호모 에스페란스라고 이야기했어요. 여기서 에스페란스라고 하는 말은 희망, 소망을 갖는다라는 말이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 인간이 다른 동물들과 구별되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희망을 바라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더 이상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없다는 거예요.
또 십육 절에 보면 그들의 눈이 가려워져서 라고 이야기해요. 눈이 가려워져서 예수님을 보고도 알아보지 못했어요. 희망을 잃어버리니까 삼 년 동안 함께 있던 예수님을 불과 며칠 만에 다시 만났는데 보지 못했더라, 알아보지 못했더라라는 거예요. 물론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되기는 했지만 그들이 알아보지 못한 이유는 누군가가, 누가가 지적했듯이 그들의 눈이 닫혀 있었다라는 말씀이에요. 희망을 잃어버리면 사람들은 눈이 닫혀버린다는 거예요. 폐쇄적인 삶이 되고 소극적인 자세가 되고 모든 것을 부정적이고 어둡게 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 만물을 바라볼 때에 어두운 그림자만 보게 되는 거예요. 마음의 눈이 닫혀 있는 사람은 더 이상 사람다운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대로 희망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두 번째는 희망을 가진 사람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두 사람이 다시 희망을 되찾는 모습, 변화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전혀 다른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희망을 잃어버리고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사람이 다시 밝고 희망찬 모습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들이 어떻게 이렇게 변하게 되었습니까? 달라진 이유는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절망 가운데 있는 제자들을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뭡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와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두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소원한 것은 아니에요. 예수님을 찾아 헤매는 그들의 노력으로 인해 예수님을 만난 것도 아닙니다. 사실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소식을 이미 여러 번 들었던 사람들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또한 우리 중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가 보지 못하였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로라 라고 했어요.
그들에게 몇몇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갔다가 천사들로부터 전해들은 부활의 소식을 믿지 못하고 그냥 고향으로 내려가고 있는 그들. 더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도 분명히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또 무덤에 가서 직접 확인한 사람들이 부활의 소식을 전했지만 그들은 예수를 믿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두 제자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절망 가운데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는 그들의 모습입니다. 사람들이 희망을 잃어버리면 삶의 의욕도 사라지고 열정도 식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을 보면 다 예수님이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도 느닷없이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와 주셨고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베드로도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고 있을 때 전혀 뜻밖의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와 주셨고 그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끝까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던 도마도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의 손에 못자국을 만져보고 창에 찔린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게 해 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의 고백을 들어보면 하나같이 우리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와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정말로 놀라운 사건이고 우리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누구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예상하거나 기대하거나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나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만나주신 사람들을 보면 부활의 신앙을 가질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 찾아오셔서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주심으로 우리 모두가 더 확실한 부활의 신앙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두 제자가 어떤 놀라운 변화를 찾아와요. 그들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첫째는 그들의 눈이 밝아졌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삼십일 절에 보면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라고 이야기했어요. 앞 구 절, 십육 절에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앞에서는 눈이 가려워졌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눈이 밝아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헬라어 성경에 보면 이 말을 διανοίγω라는 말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은 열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그들의 눈이 열려졌다라는 말씀이에요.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 제자는 눈이 가려져서 봐야 될 것을 제대로 볼 수 없었지만 절망 가운데 엠마오로 향하고 있었지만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눈이 활짝 열려지니까 그들이 봐야 될 것을 확실하게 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울이 갑자기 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가 사람들의 인도함을 받아 다메섹으로 들어갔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 아나니아를 만나게 됩니다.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안수하고 기도할 때 사도행전 구 장 십팔 절에 보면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닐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눈에서 볼 수 없는 것들이 벗겨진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세상의 욕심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같은 비닐이 벗겨져야 우리가 영적인 세계를 바라볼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육안으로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되면 우리 마음속에 새로운 희망이 솟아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말 중에 희망이 보인다라고 하는 말처럼 마음의 눈이 뻗지 떠지면 정말로 우리에게는 희망이 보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제자가 다시 희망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부활하신 주님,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희망을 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그들의 마음이 뜨거웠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삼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삼십이 절 말씀을 좀 더 자세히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라는 말이 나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된 이유는 말씀을 풀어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어느 성경에 보면 풀어준다는 말을 διενοικθέσαν이란 말이에요. διενοικθέσαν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은 성경을 풀어주었다라는 말씀이에요.
앞에서 눈이 밝아졌다고 말할 때에 눈이 열렸다라고 하는 것처럼 이번에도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눈이 열려졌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말씀을 깨닫게 되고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더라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는 이유는 말씀이 우리 마음 문을 활짝 열어주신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깨닫게 되면 엠마오로 가던 두 사람이 그랬던 것처럼 말씀이 우리 마음을 뜨겁게 만들어준다는 말씀이에요. 마음이 뜨거웠다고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크게 감동을 받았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로 인해 우리의 마음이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에 결단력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렇게 마음이 뜨거워지면 우리가 별로 힘 안 들어도 행동으로 옮겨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마음 먹기에 달렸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면 새로운 희망이 솟아오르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의 희망으로 꽉 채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도 성경에 대한 눈이 활짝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마음 앞에, 말씀 앞에 여러분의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에 희망으로 가득 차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그들이 행동으로 실천했더라라고 말해요. 삼십삼 절 이하에 보면 두 제자의 행동에 대한 변화가 일어나는데 곧 그때에 일어나 이렇게 말을 해요. 먼저 그들이 곧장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갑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뭡니까? 즉시 일어났더라는 말씀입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어두운 밤중입니다. 엠마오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날이 저물어서 예수님은 더 가시려고 했지만 그러지 말고 함께 유숙하자라고 간청하잖아요. 즉 날이 어두워서 이동하기가 어려웠다라는 상황이죠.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너무 기쁜 소식이었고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는 생각 때문에 어둡도, 어둠도 무시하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라는 말씀이에요. 마음이 뜨거워서 그날 밤에 엠마오에 도저히 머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곧바로 일어나 자리를 털고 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날 밤에 달려간 곳이 바로 그들이 등지고 떠나온 예루살렘이었습니다. 모든 희망을 잃어버리고 떠나온 것인데 바로 그것이 희망의 장소였습니다. 그들이 버리고 떠나온 형제들, 그들이 뒤로하고 떠나온 예배와 기도의 장소, 그들이 잃어버리고 있었던 사명이 다시 희망으로 바꾸어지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가 어떻게 이렇게 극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을까요? 그들에게 상황이 바뀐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단지 그들에게 일어난 변화 한 가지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에게 희망이 되어 주셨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지금 부활의 계절입니다. 겨우내 움츠렸던 나무들이 새싹을 내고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우리 안에 희망을 잃어버린 채 쓸쓸하게 살아가는 분 안 계십니까? 해가 지는 석양을 바라보면서 마음이 허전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 분은 안 계십니까? 인생의 내리막 허탈하고 허무한 길로 걸어가는 분 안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엠마오 두 제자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희망이 나쁘고 주어진 환경이 어렵다 할지라도 희망이라고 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가 없다면 우리 기독교는 없을 것입니다. 십자가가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십자가만 너무 강조해서도 안 되죠. 사망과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승리의 기쁨도 우리가 강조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인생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영생의 길로 걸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인격이 바꿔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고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 희망의 자리로, 무기력하고 무능한 자리에서 일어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의 삶을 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서 희망과 소망과 행동으로 옮겨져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들이 희망을 잃어버렸습니다. 희망을 잃어버리니까 절망이었습니다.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앞을 볼 수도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절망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다시금 그들이 유턴하게 됩니다. 오직 주님을 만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의 눈이 뜨니 모든 것이 희망으로 바꿔졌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새로운 희망으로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희망으로 꽉 채워지게 하시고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이 희망으로 가득 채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행동으로 실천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들은 그들은 기쁨이 있었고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서 어두움도 무시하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것처럼 오늘도 우리는 희망을 모든 것을 안고 희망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주님의 그 놀라운 기쁨과 승리와 영광이 저희들 속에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우리 인생이 달라지게 하여 주시고 영생의 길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행동이 바꿔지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서 모든 것을 전파하는 자로 복음주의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